네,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전에 찍은 영상은 종목 요거랑 연관이 좀 없기 때문에 멤버십 분들께서 좀 제가 추천드린 종목 외에 좀 물려 계시거나 나쁘게 표현하면 물려 계신 거죠. 물려 계신 거, 물려 계신 종목을 댓글을 제가 영상 찍으면서 시간이 되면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지금 7, 8 종목이 돼요. 그래서 영상을 좀 오래 걸릴 것 같다고 별도로다가 지금 찍는 겁니다. 종목만 빠르게 볼게요. 첫 번째 금양 그린파워고요. 매수가 11,300원, 11,300원 대충 그릴게요. 대충 여기고요. 일단은 유보율 부채 이런 부분은 크게 문제는 없고요. 근데 영업이익이 좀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월봉상은 그래도 바닥권에서 좀 반등이 나와 지켜주고 있네요. 9,400원, 480원짜리, 9,480원짜리를 지켜줘야 돼요. 거의 한 이렇게 봤을 때는 여기까지도 매집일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염두를 해야 되고, 지금 자리에서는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기다려 보시고, 만약에 여기 자리를 깨면 8,780원을 여기가 저가거든요. 이렇게 보면 여기를 깨면 안 돼요. 여기를 깨면 안 되고, 얘는 돌파하려면은 일단 11,500원을 때려야 돼요. 11,500원. 11,300원인데 그러면 요 정도 빠졌네요. 요 정도 빠졌고, 여기서 봤을 때는 또 손절을 잡아드린다고 하면 얘는 여기를 깨면 안 되거든. 여기 자리 9,500원짜리를 깨면 안 돼요. 9,500원 자리 깨면은 손절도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올릴지 말지 그런 위치에 있는 상황입니다. 20% 정도니까는 기다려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대통령 공약하고 그 다음에 햇빛연금, 신재생에너지 관련주로 가서 매수를 하셨다고 합니다. 기본적 분석에서는 영업이익이나 이런 거 빼고는 재무적으로는 크게 저기는 아니에요. 근데 영업이익이 너무 안 나오죠. 그래서 ROE도 별로고, 이런 거는 빨간 종목 웬만해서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요것도 좋은 건데, 리테일도 편의점 관련주죠. 이것도 많이 상승했다가 좀 빠졌을 건데, 지금 컨센서스를 보면 일단은 매출액이 여기서부터 25년부터 좀 흑자로 좀 돌아서려고 좀 하고 있고요.
얘도 얼마에 사셨냐? 23,000원? 아휴, 또 위에서 사셨네. 기업 합병 분할 그때 저기 들어가신 것 같은데, 아이고, 얘는 여기 깨면 안 되거든요. 15,000 여기 자리 여기 깨면 안 되고 23,000원 좀 힘들 수도 있어요. 18,000원을 먼저 때려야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종목은 당연히 좋은 종목이고요. 들어간 자리가 개인만 사고 있는 들어간 자리가 좀 힘든 자리이기 때문에 그게 좀 고생하는 자리입니다. 근데 일단 월봉상의 추세는 살아있기 때문에 그냥 홀딩 해야 되는 그런 자리로 좀 보입니다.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도, HL 만도 많이 떨어졌을 건데, 만도도 잘 나가다가 좀 많이 떨어지긴 했죠. 일단 얘도 기본적 분석했을 때는 크게 문제 없어요. 빵빵한 종목이고요. 만도. 월봉상으로 보면 거의 바닥권에 있습니다. 바닥권에 있지만은 얘는 근데 오히려 여기 34,000원을 이탈을 하면 안 됩니다. 이탈을 하면 안 되고, 지금 봤을 때는 이제 하방으로 칠지 갈림길에 있어요. 무서운 자리입니다. 무서운 자리. 그래서 여기를 먼저 때리면은 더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추매는 안 돼요. 아직 추매는 안 되고, 본격적 상승이 나오려면 37,000원 종목을 돌파를 해야 됩니다. 돌파. 지금 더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 매수가가 54,000원. 아휴, 보이지도 않아, 보이지도 않아. 이게 높을 때 지인 추천으로 사셨는데 그래도 비중이 전체 비중이 5%니까 적은 건 아니거든요. 180주면은 적은 건 아니죠. 그렇고 요거는 좀 월봉상을 했을 때 지켜주기를 바라야 되고요. 만약에 7월 달에는 양봉이 나와도요. 그래야지 얘가 버틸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음봉이 나오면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필옵틱스, 이거는 제가 6,480원에 추천을 했던 종목이라 잘 아는데 10,000원 갈 때 되게 고생을 했거든요. 바로 간 게 아니라 엄청 고생했어요. 이거는 기억을 안 까먹어요. 이거 봐, 6,480원이죠. 안 까먹어. 그때도 11,000원. 그죠? 지금 얘를 42,000원 사셨는데, 그죠? 유리기판 관련주, 그죠? 요런 걸로 해서 얘도 부각을 받았어요. 그래서 힌지 그쪽 하고, 저도 그것 때문에 얘가 항상 또 SDI 쪽으로 납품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다가 부각이 돼서 그 전에 저는 추천을 예전에 드렸었는데, 이게 지금 들어간 자리가 너무 높아요. 42,000원짜리인데 아휴, 너무 높고요. 42,000원짜리면은 지금 얘는 지금 월봉 맞고 지금 떨어지려고 하고 있거든요. 월봉을 했을 때 33,000원인데 42,000원, 33,000원 손절가가 너무 높거든요. 아, 자리가 되게 위험한데. 저는 저라면은 여기를 깨면 33,000원을 깨면 잘릴 것 같고, 최대 30,000원짜리를 깨면 잘릴 것 같아요. 이거는 가기가 좀 뻐겁다. 지금 자리 조심을 하셔야 된다. 상승보다는 하락 나올 가능성이 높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바닥에서. 그렇고 코윈테크는 거의 바닥권에 있죠. 20년도 2만원대였던 종목이고요. 코윈테크도 예전에 제가 추천을 했던 종목이고, 이건 23년이 지금 4만원까지 했으니까 거의 100% 올라갔죠. 얘도. 일단은 재무적으로는 25년부터 좀 회복이 좀 더 나오고 있고요. 기업도 나쁘진 않아요. 이런 종목은 괜찮아요. 사신 건 괜찮은데 들어간 자리가 어디냐에 따라 틀리지. 26,000원대면 위에서 들어가신 거죠. 결국 26,000원이면 저 위에서 들어가신 거란 말이에요. 지금 계단식 하락이면 계단식 하락. 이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 주식이 이렇게 계단식 하락이 나오면은 되게 무섭습니다. 계속 이렇게 쭉 내리고 있죠. 지금 계속 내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다가 계단식으로. 그래서 여기를 지켜줘야 돼요. 여기를. 그럼 얘는 지금 봤을 때 11,000원만 지켜주고 다시 올라오려면은 그냥 15,000원 정도? 15,000원 정도를 만나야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기업은 좋아요. 기업은 좋은 거예요. 얘네. 지금 많이 올라갔다가 좀 떨어졌기 때문에 월봉상에는 바닥권이에요. 바닥권. 그래서 11,000 거의 11,000원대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되고 15,000원 돌파해야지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코윈테크 좀 기다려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위에서 샀기 때문에 뭐 어떻게 이거 안 기다릴 수도 없잖아. 레이크 머티리얼즈 월봉상에는 이젠 얘도 하락이냐, 거기 갈림길이 있네요. 여기 이탈하면 더 하락할 건데 그렇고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얘도 지금 차트가 지저분해요. 여기를 지켜줘야 돼요. 여기 지켜주고 얘도 거의 15,000원대를 때려야지 됩니다. 15,000원짜리를.
개인 기관 좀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는 좀 하락할 수 있는 소지도 좀 있고, 어쨌든 아직 흐름은 15,000원을 돌파를 해야지 어떤 흐름이 나올지 방향이 좀 나올 것 같네요. 여기를 이탈 안 하는 게 중요합니다. 드림텍도 옛날에 추천했던 건데 아이고 또 어디에 들어가셨나? 14,000원. 아이고, 저 꼭대기에 들어갔어. 와, 아이고, 맞다. 드림텍이 뭐였더라? 아, 뭐 자회사였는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거 추천드리고서 좀 많이 갔었는데, 얘는 지금 월봉상에 지금 여기를 깨면 안 되거든요. 탄 자리가 14,000원이기 때문에 여기 갈 가능성이 아주 희박해요. 희박해. 어려워 보여요. 종목 교체를 하는 게 나을 수 있어요. 8,500원 나오면 비중을 좀 축소하고 올라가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드림텍 여기까지 올라갔다. 얘 뭐 때문에 올라갔네. 올라갔다가 또 급락을 시켜버렸는데, 사업 장대음봉 맞았거든요. 음봉 되게 위험하거든. 드림텍 이거는 5,260원 깨면 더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부산도 테마로 좀 많이 올라갔었던 종목이죠. 에어부산 3,000원대 사셨고 2,300원을 돌파를 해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거의 1,990원을 깨면 이거는 손절을 쳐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세력은 여기서 들어왔어요. 여기서 계속 횡보하면서 지금 올리려고 지금 하는 그런 흐름은 맞아요, 지금. 그래서 여기만 지켜주면은 한번 반등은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JT는 좋은 종목 아니라고 했어요. JT 추천가에서 얘는 손실은 아니에요. 그러면 얘는 여기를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를 돌파를 하면 얘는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재무나 이런 거는 안 좋아요. 재무는.
개인적으로 시선은 4점. 그거는 뭐 본인이 판단하시면 돼요. 재무적으로는 안 좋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된다. 휴켐스 어디에 들어가셨나? 지금 자리는 좋네요. 이거 휴켐스 지금 자리 좋고요. 월봉상도 거의 바닥권이고요. 부채 이런 거는 뭐 크게 문제 없어요. 휴켐스 22,000원이었네 21년도에. 이거는 뭐 지금 자리에서는 신규 추매도 되는 자리입니다. 되는 자리고, 일단은 이격도가 좀 좁아져서 이렇게 만나고 있죠. 만나고 있고, 얘는 여기를 돌파해야 돼요. 17,300원 자리를 돌파해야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월봉상에 거의 바닥권에서 지금 바닥 찍은 걸로 보이기 때문에 슬금슬금 좀 기다리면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인성정보, 월봉 바닥권이 여기죠. 지금 현재 얘는 이제 돌파하려고 지금 하고 있고, 차트상으로 했을 때는 기업을 먼저 보면은 간단하게 보면은 얘는 별로예요. 기업이 부채도 150% 있으니까 별로고, 그랬을 때 여기 깨면 안 되겠죠. 1928원. 그래도 뭐 얼마 이상 2600원 사셨으면은 여기 꼭대기 사셨네. 여기 결국은 돌파해야지. 여기를 일단 돌파해야 돼요. 여기 돌파해야지 생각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한국정보인증은 제가 밑에서 추천했던 종목이고, 그리고 또 이거는 또 위에서 사셔갖고 여긴가? 사셔서 물려갖고 제가 상담해드렸던 종목인데, 이거 상담해드리고 한 60, 50% 넘게 올라갔거든요. 지금 6,500원에 사셔서 그 6,500원에 사셨으면 괜찮네. 스테이블 코인 6,500원 여기서 사셨네. 그러면은 얘는 뭐 여기 정도, 최대한 여기죠. 한 6, 7,000원짜리를 지켜주면 홀딩하면 되고, 못 지켜주면은 익절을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네, 저 관련주로 움직이는 종목은 맞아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 마지막이고요. 이렇게 부채 놓고 이런 거는 하지 마세요. 이거 큰일 나요. 유보 부채 제가 300% 300% 적자고요. 이런 종목을 피하시라는 거예요. 월봉상은 그래도 바닥권 잘 지켜주고 있고 28,000원을 돌파를 해야 되고요. 종목은 좀 33,000원 여기서 사셨는데 얘는 여기를 깨면 안 돼요. 22,000원 자리를 깨면 안 되고, 얘는 종목 교체를 하는 거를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종목들 빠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 종목을 빠르게 대응 전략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셔서 좋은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것도 거의 한 20분가량, 20분 안 돼, 한 16분 정도 빠르게 하다 보니까 디테일한 거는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제가 지지하고 저항 이런 거하고 재무 기본적인 것만 좀 잡아드렸으니까 참고하셔서 판단을 가지고 계신 본인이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종목 분석을 간단하게 했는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